네, 안녕하세요. 힐러입니다. 오늘은 팰리세이드 풀체인지의 후면부를 한 번 더 준비를 했는데, 기존의 정차 중인 모습이 아닌 후미등과 브레이크 등이 모두 들어와 있는 상태로 한 번 더 뉴욕맘모스님의 예상도를 빌려서 비교를 해보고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예상도와 비교하기 전에 브레이크 보조등을 한번 보시면 지금 페이스리프트가 된 모델보다는 짧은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후미등이 들어온 모습, 물론 아직 디자인이 완성되지 않은 초기형 모델이지만 브레이크 보조등과 점등된 모습을 보게 되면 레인지로버 보그 느낌이 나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뉴욕 맘모스님의 예상도를 보게 되면 역시 레인지로버 보그의 느낌이 많이 납니다. 세로형 후미등, 상단의 짧은 브레이크 보조등, 그리고 일반 에스유브이들과 다르게 뒷유리가 좀 더 앞쪽으로 눕고 조금 더 기다란 모습이랑 후미등이 있는 트렁크 부분을 조금 더 바깥쪽으로 빼면서 레인지로버 보그와 상당히 유사한 디자인으로 출시를 할 것 같습니다. 기존 팰리세이드와는 정말 다른 멋을 내줄 것 같은데 주간주행등과 전조등 그리고 후미등이 완성된 차량도 굉장히 궁금해지네요. 지금은 뭐 실루엣이나 여러가지 모습에서 레인지로버 보그가 느껴지지만 전조등이랑 후미등이 완성된 상태에서도 보면은 가끔 다른 느낌을 줄 때가 있거든요. 자, 팰리세이드 풀체인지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고요. 제가 팰리세이드 풀체인지를 한 번 더 포착을 하게 되면 그때는 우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이 요청해 주셨던 사항들, 뭐 사진이 됐든 동영상이 됐든 한번 촬영을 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